자, 눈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어, 지금 눈이 이렇게 있어요. 눈을 뽑아서 알려줄 수도 없고, 이렇게 눈이 있습니다. 맞죠?
네.
자세히 보면 여기 빈 공간도 있지.
네.
어, 실제로 비어있는 공간이에요. 그대 눈과 내 눈도 다 비어있습니다. 이 안에가. 자, 여기 이렇게 얇은 막이 하나 있거든요. 자, 그게 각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각막부터 할게요. 알겠죠?
네.
자, 각막 먼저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각막은 홍채의 바깥을 감싸는 투명한 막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 홍채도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홍채가 뭐냐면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 거야. 자, 이게 내가 조금 뭐 디테일하게 볼 건데, 음, 눈을, 아, 이게 무슨 보여줄 수가 없네. 여기 사람의 눈이 있잖아, 이렇게.
네.
이렇게 사람의 눈이 있거든. 이렇게 눈이 있어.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 까맣게 있어. 까맣게. 맞아?
네.
이걸 우리가 동공이라고 해. 알죠? 음. 그러면 이 겉에 그 외국인은 파란 색깔로 돼 있지.
아,
사람마다 뭐 어떤 사람은 갈색이고 어떤 사람은 뭐 무슨 색이고 무슨 색, 막 그런 게 있잖아.
음, 네.
이게 홍채라고 하는 거야. 이게 홍채야. 그래서 외국인들은 홍채 색깔이 막 파란 색깔, 막 다양해 색깔.
음,
빨간색은 없잖아. <laughs> 그 파란 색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눈의 색깔 하면 보통 홍채 색깔을 말을 하거든.
음,
그래서 뭐 강아지, 허스키 있지.
아, 네.
시베리아 허스키도 막 blue eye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네.
실제로 사람도 blue eye가 있긴 해. 거의 대부분 이제 유럽이나 그런 쪽에 blue eye가 있고 아시아 쪽에도 가끔씩 있어. 가끔씩. 그 blue eye 눈 가진 게 거의 확률적으로 되게 낮거든. 나오는 경우가. 어쨌든 이렇게 홍채 색깔이 blue eye. 그리고 그러면 홍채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어. 사실은 이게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무슨 어떻게 생기게 되냐면 이게 동공이야.
음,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게 구멍이야, 구멍.
음,
이게 동공이라고.
음,
이게 홍채야. 이게 옆으로 그려가지고 위아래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잖아.
아, 음,
사실 앞으로 보면 이렇게 돌려있어. 동그랗게 생겼어.
아,
고무, 이렇게 동그란 고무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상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홍채가 근육이야. 근육이라서 이게 수축되면은 동공이 넓어지고 이완되면 동공이 좁아지고. 내 이 오른 엄지 있지?
네.
엄지가 동공의 서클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네.
홍채가, 홍채라는 근육이 수축되면 이렇게 동공이 커지고, 넓어지면은 이완되면 이렇게 동공이 좁아지는 거야, 알겠지?
네. 네.
그래서 홍채가 이렇게 동그란 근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동그란 근육이 수축됐다가 이완됐다가 하면서 동공을 작게 했다가 크게 했다가 이거를 조절해 주는 거야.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서 홍채에 보면 써있잖아. 동공의 크기를 조절해서. 그쵸? 근데 각막은 어디냐면 이게 각막이야. 각막은 여기 겉에를 덮고 있다 보시면 돼요. 이해했어요?
음.
우리가 보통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렌즈 끼잖아.
음.
뭐 콘택트 렌즈 끼잖아. 그 콘택트 렌즈가 뭐냐면 이 각막 위를 덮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그 어린애들은 그 렌즈, 렌즈 종류 알아 혹시? 딱딱한 렌즈도 있고 얇은 그 부드러운 렌즈, 뭐 하드, 소프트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가 더 있어.
음.
미용 렌즈가 있어. 그게 뭐냐면 그 각막을 그, 그 렌즈를 보면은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는 렌즈가 있어.
아.
뭔지 알지?
음.
그걸 서클 렌즈라고 하죠. 서클이 뭐야? 원이지.
음.
동그란 그림으로 색깔이 들어가 있는 렌즈를 서클 렌즈라고 해요. 그 서클 렌즈가 무슨 역할이냐면 끼면은 내 홍채 색깔이 바뀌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걸 끼면 어떻게 되냐? 홍채 색깔이 안 그래도 자연석으로 있었잖아.
음.
그러면 그 서클 렌즈를 끼면 홍채 색깔이 바뀐 걸로 가, 겉에서 보이는 거야, 다르게.
음.
그러니까 내가 내가 살색이잖아. 이, 이 우리 살 색깔이 살색이잖아. 근데 내가 검은색 옷을 입으면 저기서 봤을 때 내 몸뚱아리는 검은색처럼 보이는 것처럼, 내 홍채 색깔이 갈색인데 빨간 색깔 홍채를 갖고 있는 서클 렌즈를 끼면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지.
아.
좀비 분장할 때 쓰기도 하고, 그리고 여자아이들은 동공이 좀 더 크게 보이게 해서 눈이 크게 보이게끔 효과 보이는 거야.
아.
그래서 끼는 거야. 실제로 우리가 동공 크기가 커야 눈 자체가 큰 것처럼 보여. 약간 그렇게 착시 효과가 일어나거든. 그래서 서클 렌즈도 그래도 여자애들 끼면은 눈이 커, 커 보이는 거야. 그러면 약간 좀 미소녀 같이 되게 이쁘게 얼굴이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렇게 끼는 거야. 근데 좋진 않아. 서클 렌즈는 왜 안 좋으냐면 일반적인 렌즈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야. 왜냐면 우리는 눈이기 때문에 세포야. 여기 다 산소가 들어와야 되는데 산소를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는 거야.
음.
그 눈이 쉽게 피로해져. 그래서 렌즈 끼면.
음.
특히나 서클 렌즈는 그런 산소 투과한다라는 것도 전혀 없어. 왜냐면 걔네는 겉에 색깔을 입히는 그 색소를 다 넣기 때문에 서클 렌즈를 끼게 되면은 더 산소가 안 통해. 그래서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 그래서 엄청나게 피로해져.
음.
근데 쌤도 우스갯소리지만 쌤도 어렸을 때 꼈어. 한 번 꼈어.
아.
한 달 정도 껴봤어. 근데 달라. 얼굴이 완전 달라 보여. 진짜 그 약간 좀 그 연예인 같이 딱 돼. 얼굴 자체가. 있어 그런 게. 아무튼 쓸데없는 짓은 하지 말자 이런 거죠. 알겠죠?
자, 어쨌든 간에 각막 알려드렸고요. 홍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홍채가 이렇게 수축하면 뭐 수축하면은 수축하면 이렇게 지네들끼리 뭉치는 거거든. 그러면 어때? 동공 쪽은 열리지?
응,
그리고 이완하면 동공 쪽이 닫히는 거야. 알겠죠? 자, 이해 가시죠? 여기까지?
응,
자, 이제 그러면 동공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동공은 뭐냐면 빛이 들어오는 공간이야. 빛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여기로 빛이 들어오는 거야.
응,
자, 그러면 동공의 크기가 커지게 되면 빛의 양이 많이 들어오는 거겠지?
응,
동공이 작아지면은 아무래도 빛의 양이 좀 줄어드는 걸로 들어오겠지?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응,
우리는 빛의 양을 왜 많이 받아들일까 생각하면 돼. 어두워서 그래. 어두우면 빛을 많이 받아야 우리가 시야를 볼 수가 있는 거야. 이해가죠?
응,
근데 너무 밝아. 안 그래도 빛이 많은데 이게 동공 넓이, 동공을 굳이 넓힐 필요가 있을까? 이 안 그래도 빛이 많은데?
응,
맞잖아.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거 아니야?
응,
어. 너무 안 그래도 많은 빛이 들어오고 있고 낮 시간인데 동공을 더 넓혀서 더 많이 받으면 눈이 실명을 하겠지. 빛이 너무 강하니까.
아,
그래서 동공을 좀 더 줄여줘야 돼. 그래서 사람은 밤 시간대하고 낮 시간대에 동공 크기가 완전 달라.
응,
밤에는 빛이 워낙 없는 상태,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빛의 양을 많이 받아들여야 되니까 동공 크기가 어떻게 될 것 같아? 커지겠지.
네,
근데 낮 시간엔 동공이 작아져요. 자, 혹시 고양이 키우나요?
아니,
고양이 키우면 이게 한눈에 보여. 자, 고양이의 눈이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다 칠게요. 아니 뭐 하이탈이 아니에요. <laughs> 동공이 커져야 돼.
응,
그럼 고양이 눈이 동공이 커져가지고 이렇게 생겼어, 눈이.
응,
근데 낮 시간에는 동공이 작아지지?
응, 아,
싸납게 생겨. 그래서 낮에 고양이 보면 되게 심술궂게 생겼고 밤에 고양이 보면 졸라 귀여워. <laughs> 진짜 차이가 나거든? 이거 고양이 키우는 애들한테 이거 설명해주면 아 이래. 왜냐면 실제로 걔네 고양이하고 사니까 눈에 보여 확실하게.
응,
그래서 고양이는 낮 시간에 되게 싸나워 보여. 그래서 길고양이 보면은 낮 시간에 되게 싸납게 보이거든. 눈, 눈 동공 보면. 근데 밤에 보면 졸라 귀여워. 막 진짜 키우고 싶어 막. 진짜 그래요. 이해가시죠?
응,
어, 그것도 아시면 좋아. 이게 동공 크기가 왜 조절이 되는지. 그래서 동공은 빛이 들어오는 구멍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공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는 구멍이라서 홍채가 대신해서 그걸 조절해 주는 거야. 빛의 양을 얘가 조절해 주는 거야. 그래서 뭔 말인지 알겠죠?
응, 네,
동공이라는 건 사실 그래서 딱히 뭐 실제로 뭐 존재한다 이런 게 아니라 영역이야, 영역. 그러니까 홍채라는 건 진짜 실제로 있는데 홍채가 줄어들고 넓어짐에 따라서 비어있는 공간을 동공이라고 하는 거라서 실제로 존재하는 곳은 아니라고 봐요. 알죠?
이해갔죠?
네.
어, 그래서 막 이런 거 있어. 눈알을 막 다 뜯었어. 홍채도 다 뜯겼어. 동공 어디 있지? 이러면 안 된다고. <laughs> 뭔 말인지 알겠어? 다 뜯었는데 동공을 어떻게 찾아? 홍채를 이렇게 조립을 해야 동공이야, 알겠지? 그런 얘기하는 거야 지금 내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당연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있어. 수정체 엄청 중요하거든. 수정체가 렌즈 역할을 해요. 자, 우리가 보통 렌즈라 하면 그거야. 빛이 직진성을 있어. 원래 빛은 빛이 이렇게 직진으로 오다가 꺾이는 거야.
음.
굴절되는 그게 렌즈에서 하는 역할이야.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무슨 렌즈?
별로.
볼록 렌즈. 자, 우리가 볼록 렌즈하고 그 다음에 오목 렌즈를 배워, 배웠나? 배웠나? 안 배웠나 모르겠네. 자, 오목 렌즈는, 아니, 볼록 렌즈는 이렇게 생겼어.
음.
그리고 오목 렌즈는 이렇게 생겼지. 맞습니까?
음.
이게 볼록 렌즈. 볼록 렌즈는 빛을 안쪽으로 굴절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맞습니까?
네.
오목 렌즈는 빛을 퍼뜨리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해했어요?
음.
근데 그건 알고 있어야 돼. 상 자체가 맺힐래, 맺히려면, 우리가 어떤 시야다 딱 보려면 이 들어오는 빛에 대한 이런 직선에서 모여야 돼. 모여야지만 상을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 눈알은 전부 다 볼록 렌즈로 되어 있어요. 오목 렌즈면 보이냐? 안 보여. 다 양쪽으로 퍼지는데 이게 보이겠어? 상이 안 맺히겠지.
음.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빛 자체가 모여야 눈에 보이는 거야. 빛 자체가 모이지 않으면 눈이 안 보여. 그래서 우리 눈은 다 볼록 렌즈로 돼 있어. 그 볼록 렌즈 역할하는 게 누구야?
수정.
수정체야, 수정체. 자, 수정체는 어딨냐면 이러, 이게 수정체야.
음.
그리고 앞서서 배웠던 홍채. 이게 홍채야. 약간 무슨 콧물 튀어나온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
음.
이렇게 홍채가 있고, 그리고 이게 각막이야. 알겠죠?
네.
그리고 요 사이가 뭐라고? 동공. 알겠어요?
음.
이해 잘 가죠?
네.
자, 그래서 빛이 이렇게 오다가 꺾이는 거야. 알겠어?
네.
빛이 오다가 꺾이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상이 맺힌다. 알겠어?
음.
그게 우리 시신경을 통해서 시각을 딱 보는 거야. 눈을 본다. 니 지금 계속 보고 있잖아. 맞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은씨 알겠죠?
네.
음, 좋았습니다. 아직 디테일하게 안 하고 있어.
음.
기본적인 구조만 보는 거 하나씩. 그 다음에 유리체. 유리체는 여기 안에 채워져 있어. 이걸 다 유리체라고 하거든?
네.
음, 형태. 눈알의 형태지. 맞죠? 자, 그럼 유리체는 말 그대로 눈 속을 채우고 있는 투명한 물질이에요. 저 안에 이제 액체가 막 가득 차 있어.
음.
조금 이제 무섭죠? <laughs> 저게 터지면 이제 그 안에서 뭐 나오는 거야, 액체가.
아,
오, 상상해도 끔찍합니다. 자, 아무래도 액체로 차져 있으니까 차 있다 보니 눈의 형태를 유지하게 되는 거죠. 야, 저게 액체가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안 채웠으면 어떡해? 눌렸다가 이렇게 되겠지? 막 맞아. 찌그러졌다가 탁구처럼 막 찌그러져 막 난리 날 거야, 이 눈 안에서. 알지?
음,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알겠어요?
네.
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섬모체. 자, 섬모체는 수정체를 뭐한다? 두께를 조절한다. 이게 섬모체야. 여기 약간 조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수정체 양쪽에 이렇게 근육처럼 보이는 게 있어. 이렇게 달려있지.
아,
그게 섬모체라고 해.
음,
쌤 때는 옛날에 진대라고 해서 진대.
신,
어, 아, 너무 더 헷갈리게 만드네. 자, 섬모체 알겠지?
음,
음. 섬모체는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거야. 자, 봐봐. 이게 뭔 뜻이냐면, 자, 수정체 누가 두꺼워?
아, 네.
얘가 두껍지? 얘 좁지? 섬모체가 잡아 당긴 거야.
아,
그렇게 해서 얘 섬모체가 놓은 거야. 잡아 당기면 달려있는 수정체가 얇아지겠지?
아, 네.
근데 탁 놓으면 어때? 축 펴지겠지?
음,
두꺼워지는 거야. 그래서 두께 조절하는 거야. 두껍게 했다가 얇게 했다가, 이거를 여기서 양쪽에서 잡아 당기냐 잡아 당기지 않느냐로 조절한다는 얘기라고.
음,
그게 섬모체 역할이 되는 거. 그러면 이게 이게 볼록 렌즈인데 어떻게 보면 맞죠? 이 수정체가 얇은 거와 두꺼운 거를 왜 굳이 조절을 할까?
음,
거리감. 거리를 가지고 조절하는 거야, 얘네가 신기하게.
음,
내가 먼 곳을 바라보면 뭐 어떻게 할 거고, 가까운 곳을 바라보면 어떻게 할 거고. 왜냐면 시야가 보여야 돼. 카메라야, 우리 눈은. 이해하시죠?
음,
어, 오토 시스템 들어있는 카메라예요. 괜찮나요?
<coughs> 네.
음, 좋습니다. 자, 이제 공막. 여기서부터 이제 신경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공막. 공막은 가장 바깥에 있는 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눈 딱 봤을 때 흰자 부분, 가장 바깥에 공막이라고 해요. 알겠어?
음,
가장 바깥막은 공막, 그 안쪽도 하나 막이 있고 그 안쪽도 막이 있어. 막 세 개거든? 그 안쪽에 막을 어, 여기는 딱히 뭐 나와 있는 건 없네. 뭐, 뭐 이렇게 안 나와 있어? 막이 세 개인데. 어, 맥락막 볼게요. 맥락막 보여?
음,
맥락막은 가장 안쪽에 있는 막이야. 그 안쪽에 막, 안쪽에 있어. 가장 안쪽에 있는 막이고, 공막은 가장 바깥이야.
음,
안쪽에 있는 막이 맥락막인데 왜 맥락막이냐면 검은색 색소가 있어.
어둡게 만드는 거야.
음,
왜 안쪽이 어두울까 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빛이 어두운 걸 좋아하지 않아?
음,
그래서 빛이 잘 들어오게끔 만들어낸 거야. 이해하세요?
음.
어, 검은색으로 만들어야지 빛이 잘 들어와요. 알겠죠? 그래서 맥락막이야. 그래서 이런 생각 안 해봤어? 이거 무슨 색이야, 동공?
노,
아니, 이, 이게 내가 녹색이고 원래는 무슨 색이야, 사람?
아, 아, 검은, 네.
검은색 아니야? 우리가 맥락막을 보고 있는 거야. 동공은 뚫려 있는 거잖아.
아,
우리가 유리체를 지나서 오는 그 맥락막 표면을 보고 있는 거라고. 동공은 뚫려 있는 거니까.
음,
사람 눈을 딱 봤을 때 동공 부분이 검은색인 이유는 그 뒤쪽에 있는 맥락막을 보는 거야. 이해가 안 가?
알,
어, 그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검은색이야, 동공이. 알겠어?
음, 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하, 요거 세 개 되게 중요하거든.
음,
저 세 개가 왜 중요하냐면 눈을 우리가 시각을 딱 시각이라는 거를 줄 수 있는 녀석이 쟤네들이야, 알겠지?
음.
망막. 망막은 뭐가 맺히는 곳?
상인의 집.
크, 너무 중요하지. 저 상이 맺히는 곳이 망막이야. 자, 저기에 상이 안 맺히잖아. 실명이야.
아,
저기에 맞, 저기에 맞춰. 정확하게 망막이라는 곳에 상이 딱 맺혀야 돼. 무슨 말이야? 빛 자체가 들어올 때 빛이 모이는 곳이 저 정확히 망막이 돼야지만 눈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알겠어?
음,
망막은 망막은 뭐, 뭐 몇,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그런 게 있어. 정확히 여기다라고 말 못하고 점이 아니야. 망막은 점이 아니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라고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음,
알겠어요?
음,
어, 좀 보셔야 돼요. 되게 중요해요. 여기는 빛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뭐가 있어? 시각세포가 있어. 그러니까 시각이라는 효과를 저기에 맺혀야지만 알 수 있는 거야. 자, 망막이 아닌 곳에 맺히면 절대 볼 수가 없어.
음,
저기에 맺혀야 돼. 망막에 맺혀야 돼. 알겠어?
음.
망막은 점이 아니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여기에요 라고 말 못해. 자, 그러면 이제 황반을 배워야지. 황반은 뭐라고 써있어?
시각 세포가 많이 모여있는.
자, 그러면 황반도 어쨌든 망막이랑 비슷하게 시각세포가 있어. 근데 얘가 제일 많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상이 맺히려면 우리가 눈을 확인해서 여기 뭐 여- 어떤 물체가 있습니다. 확인하려면 망막에 맺혀야 돼. 이해했어?
음,
근데 거기는 시각세포가 있으니까 맺혀야 되는데 황반은 시각세포가 훨씬 더 많아. 훨씬 더 많다고. 만약에 상 자체가 황반에 맺힌다? 볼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겠어?
음,
근데 이제 여기에 맺히면 선명하게 보이겠지. 왜? 시각세포가 더럽게 많으니까.
이해갔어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괜찮죠? 자, 맹점은 뭐냐면, 아니, 시각, 시각신경부터 갈게. 시각신경은 뭐냐면 여기에 시각세포들이 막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는데 걔네들이 정보를 받아들여서 전기줄로 연결되어 있는 게 신경이야. 시각세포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뇌로 전달하는 거야. 여기에 전선이 모여있어. 이렇게 이렇게 모여있어. 이게 시각세포들이, 시각, 시각, 그 신경들이거든.
음,
여러 가지 이제 세포들이 있을 텐데 그 세포들로 다 연결돼 있다고 이렇게. 그래서 그 전선이 하나로 뭉쳐져서 나가. 이게 시신경이야. 알겠어?
음,
괜찮아요? 그 맹점은 뭐냐면 시신경이 모여나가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이게 그림상으로 봤을 때 여기야. 정확히 여기 딱 가운데. 여기는 시각세포가 전혀 없어. 그래서 상 자체가 저기 맺혀, 맺히면 안 보여. 뭔 말인지 알겠어?
음,
저걸 맹점이라 그래. 왜 맹일까? 맹이 뭐야? 안 보인다잖아.
음,
그 맹점이야. 여기에 맺히면 안 보인다. 맹점. 알겠어?
음,
여기는 시각세포가 전혀 없어. 상이 맺혀도 전혀 안 보여. 알겠어? 이해갔어요?
네,
음, 그래서 요 정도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나요?
네,
음, 몇 번 보다 보면 익숙해질 거예요. 그리고 이거 뭐 기말고사 파트라서 뭐 그렇게 엄청 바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천천히 보셔도 돼요. 자, 시각의 경로에 어떻게 해서 우리가 어, 시야를 볼 수가 있을까? 자, 빛이 들어옵니다. 가장 먼저 거치는 건 어디야? 겉에 있는 각막을 거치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물론 동공도 있지만 동공을 지나 수정체를 거쳤다가 유리체라는 이제 눈알 통째를 지납니다. 맞죠? 그러면 가장 안쪽에 있는 막인 망막 중에서도 시각세포를 통하게 되면은 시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여 신경을 통해서 뇌로 전달돼서 아! 어떤 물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자 볼게요. 동공의 크기가 어떻게 될 것이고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얘는 밝기에 대한 거고요. 얘는 거리에 대한 거야. 달라? 이거는 홍채를 가지고 조절하는 거고 얘는 섬모체를 가지고 수정체 두께를 조절하는 거야. 쌤이 아까 말했잖아. 수정체 두께는 거리에 대한 거라고. 알겠죠? 자, 밝을 때 어두울 때 볼게요. 이미 에너지가 많이 들어오는 상태인데 굳이 동공을 확장할 필요가 있을까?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죠. 그럼 동공을 축소를 해야 돼. 맞습니까? 동공을 축소해야 되는 게 우리 목적이야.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서클로 되어 있는 홍채가 세력을 확장시켜줘야 작아지는 거 아닐까?
그래서 홍채가 확장된다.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해? 면적이 증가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두 개 관계는 너무나 쉽죠.
음,
그러다 보니까 동공이 축소가 돼서 빛의 양이 떨어지는 겁니다. 들어오는 게. 자, 너무 어두워. 보이지도 않아. 그럼 좀 더 우리 입장에서는 잘 보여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럼 빛을 많이 받아들여야겠죠. 동공을 확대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야. 그럼 동공 확대되니까 홍채가 뒤로 숨어야겠죠?
음,
홍채가 수축하게 됩니다. 알겠죠? 수축한다는 얘기는 지들끼리 뭉친다는 얘기 알겠죠?
음,
그래서 면적이 감소하는 거야. 괜찮죠? 빛의 양이 증가를 하겠죠. 여기까지 일단 이해 가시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조금 어려워. 왜 그러냐면 쌤이 수축은 지들끼리 뭉친다고 했고 이완은 지들끼리 퍼진다고 했는데 섬모체 수축과 섬모체 이완은 좀 달라. 조금 달라.
음,
자, 왜 다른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가까운 곳에 봐야 돼. 가까운 곳을 봐야 되거든?
음,
그러면 사물이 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서 볼 거야, 네가.
음,
좀 멀리 있거든? 맞아?
음, 네,
아씨, 다시 그릴게. 그러니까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
음, 네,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어. 그럼 생각해봐. 빛은 굴절시켜서 우리가 보자, 맞지? 수능에서.
음, 네,
얘는 굴절을 한 요 정도 시키면 되거든? 근데 얘 굴절을 어느 정도 시키면 돼? 요 정도? 봐봐. 누가 굴절을 더 많이 시킨 느낌이야? 얘 아니야?
음,
얘 굴절 많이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가까이 있으니까? 얘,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맞지? 굴절을 어떻게 시킨다? 많이 시킨다고. 수정체 자체는 굴절시키는 역할이지.
음,
그러면 굴절을 더 많이 시키려면 둥글둥글하게 되면 돼. 그래서 이게 동글동글해지면 돼. 두꺼워지면 된다고.
아, 음,
이해가? 그거 내가 설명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굴절을 더 많이 시키려면 동글동글해야 돼. 최대한. 알겠지?
음,
먼 곳을 바라보게 되면은 굴절이 좀 떨어져야 돼. 굴절이 잘 되면 안 되거든. 멀니까. 굴절 굳이 안 시켜도 갈 것 같은데, 맞지?
음,
그래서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얇아지는 거야. 알겠지?
음,
여기까지 일단은 뭐 카테고리 알겠어요?
음,
괜찮죠? 음, 멀리 있으면 두꺼워져야 돼. 아니, 가까이 있으면 두꺼워져야 돼. 바로 앞에 꽂아야 되니까 굴절을 많이 시킨다고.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뭐 하냐면 얘네가 두꺼워지려면 섬모체가 놔야 되지.
음, 음,
괜찮아요? 그리고 얇아지려면 섬모체가 잡아 당겨야겠지?
음,
자, 이걸 수축과 이완을 설명할 건데 이게 애들이 많이 어려워해가지고 내가 좀 얘기해 주는 거야. 자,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음, 보통 수축과 이완은 그거야. 수축은 어떠한 힘을 가지, 어떠한 힘을 주는 거거든?
네,
잡아 당기든 이쪽으로 잡아 당기든 잡아 당기는 게 수축이라고 보면 되거든?
네,
자, 그런데 이 섬모체는 두꺼워지려면 섬모체가 이쪽으로 당겨줘야 돼. 무슨 말이냐면 섬모체가 여기 붙어 있어.
네,
붙어 있다고. 붙어 있는데 여기 붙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잡아 당기는 힘이 이미 존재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완을 해버리면 섬모체가 이쪽으로 오는 거 아니겠어?
네,
이쪽에 잡아 당기는 거 기본인데. 그러면 이쪽에 이미 붙어 있기 때문에 섬모체가 일로 가야 얘가 이완, 얘가 두꺼워지는 거 아니야?
네,
거기까지는 이해 갔어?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래? 수축이라고 하는 거라고. 여기를 기준으로 받았을 때 이쪽이 수축이라고. 힘을 주어서 잡아 당기는 거니까.
네, 네,
뭔 말이었어? 그래서 내가 잡아 당기다가 탁 나오려면 내가 앞으로 슉 쏠리는 거야. 붙어있는 쪽으로 가는 거지.
네,
붙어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섬모체. 그러니까 얘가 잡아 당기는 효과로 얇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애들이. 애들은 자꾸 생각하기에 수축이면은 쪼그라든다, 이완되면 늘어난다 이렇게 자꾸 생각하는데 그걸 생각하기 전에 그런 생각을 해봐. 얘가 어느 방향으로 수축하냐. 방향이 있어. 수축하는 방향이 다 달라.
네,
이미 박혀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면은 수-, 이쪽으로 가면 이완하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 수축하는 거거든. 여기 붙어있기 때문에 방향이 이미 결정됐단 얘기야. 수축과 이완은 방향이 결정돼야 돼. 그래야 방향에 맞춰서 수축입니다, 이완입니다 완벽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얘가 두꺼워지려면 진대가 일, 그 섬모체가 일로 가야겠지?
네,
그럼 여기 붙어 있었으니까 반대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수축이라고 한다고. 알겠지?
네,
얘는 이완이야. 반대로 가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한 방에 되지는 않겠지만 뭐 암기야 막 할 수는 있어. 하지만 무작정 가지고 암기하면 좀 힘들다고. 그러니까 어, 양상관계를 좀 알아야 돼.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면 저렇게 된다. 이런 것만 좀 알아주시면 돼요.
네, 네.
알겠죠?